일부러 뭘 좀 잊어버린 척하는 게 오히려 신뢰를 준다거나 아니면 질문 딱 하나로 상대방 마음을 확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청취자분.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자료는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로버트 치알디니의 책 설득의 심리학 2, 원제는 Pre-suasion입니다. 이 자료가 진짜 재밌는 게 설득이라는 게 뭐 말을 잘하고 이게 아니라 그 말을 하기 직전에 이미 승부가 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상대방이 내 말에 귀 기울이게 만드는 그 사전 작업, 이른바 프리스웨이전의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청취자분께서 딱 짚어주신 핵심들 같이 한번 파헤쳐 보죠.
네, 반갑습니다. 보통 설득하면 막 논리나 화려한 말솜씨 이런 걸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자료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메시지를 던지기 전에 상대방의 마음 상태를 어떻게 만들어 놓느냐, 이게 결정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의를 어디로 끌고 가고 어떤 생각을 미리 살짝 넣어두느냐에 따라서요. 같은 말이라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사전 설득이 도대체 뭔지, 또 구체적인 방법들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이게 뭐랄까 정말 효과가 있는지, 또 윤리적으로는 괜찮은 건지 청취자분의 자료를 가지고 한번 속 시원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핵심으로 들어가 볼까요? 메시지보다 먼저 설득하라. 오, 이 말 자체가 되게 도발적인데요. 치알디니 박사가 직접 막 영업사원 교육 프로그램에 잠입까지 했다면서요.
네네, 직접 경험하려고요. 거기서 제일 인상 깊었던 게 그 화재 경보기 파는 짐이라는 분 사례였어요. 고객 집에 가서는 꼭 서류 같은 걸 차에 두고 온 척했다면서요. 아니 이게 대체 왜 그런 거죠? 그냥 좀 덜렁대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아, 바로 그 지점이에요. 그게 핵심입니다. 뭐랄까 완벽하고 막 철두철미한 모습보다는 오히려 약간은 사소한 허점, 그런 인간적인 실수를 일부러 보여준 거죠. 짐의 그런 행동이 고객한테는 아, 이 사람은 나를 속이려는 그런 약삭빠른 세일즈맨이 아니구나. 그냥 보통 사람처럼 가끔 실수도 하는 솔직한 사람이네. 이런 신호를 무의식적으로 주는 거예요.
아, 설명을 시작하기도 전에요?
그렇죠. 본격적인 설명 전에 이미 이 사람은 믿을 만하다. 이런 틀, 프레임을 딱 씌우는 거죠. 그러면 고객은 자연스럽게 경계심을 좀 풀게 되고 짐의 말에 좀 더 귀를 기울이게 되고요. 그러니까 메시지 자체의 힘과는 별개로 말하는 사람에 대한 어떤 호감이나 신뢰를 미리 딱 확보하는 거. 이게 사전 설득의 기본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치알디니는 이런 걸 오프너라고 부르는데요. 뭐 짐의 행동처럼 상대 마음을 여는 여러 전략들. 예를 들면 특정 개념을 미리 떠올리게 하는 뭐 점화, priming이라던가 아니면 기준점을 딱 설정하는 anchoring 같은 거요. 다 여기에 해당돼요.
이야, 완벽함보다 약간의 틈이 오히려 신뢰를 여는 열쇠라니? 이거 진짜 의외인데요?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 그 주의 attention이 현실을 어떻게 보고 또 만들어가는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 손금 이야기 비유가 재밌었어요. 손금 보는 사람이 어이쿠, 고집 좀 있으시네 하면 자기가 고집 부렸던 기억만 막 떠올리고 융통성이 좋으시네요 하면 또 그런 경험만 찾아내고요.
네네.
이걸 긍정적 테스트 전략이라고 한다면서요. 듣고 보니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뇌가 좀 그래요. 일단 어떤 질문이나 가설을 받으면 거기에 맞는 증거를 우선적으로 찾으려는 경향이 아주 강해요. 예를 들어서 혹시 모험심이 좀 강한 편이세요? 이런 질문을 딱 받으면 나도 모르게 막 번지점프했던 거 아니면 혼자 배낭여행 갔던 거 이런 경험들을 먼저 떠올리게 돼요. 그러면서 오, 나 생각보다 꽤 모험적인데? 이렇게 스스로를 인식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에 뭐 새로 나온 음료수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런 제안이 오면 좀 더 긍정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 노벨 경제학상 받은 데니엘 카너먼 교수가 이걸 초점 착시라고 불렀어요. 우리가 뭔가에 주의를 딱 기울이고 있으면 그게 실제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아, 초점 착시.
네. 언론에서 특정 이슈를 막 집중 보도하면 사람들이 그 문제의 심각성이나 중요도를 실제보다 더 크게 느끼게 되는 의제 설정 효과 있잖아요. 그것도 같은 원리예요.
아, 언론이 무엇을 생각할지는 못 정해도 무엇에 대해 생각할지는 정해준다.
그렇죠. 바로 그거죠. 뭘 중요하게 여길지를 정해주는 거예요. 심지어 그 셸리 테일러 연구처럼 그냥 카메라가 대화하는 사람 중에 누구를 더 많이 비추느냐. 이것만으로도 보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대화를 주도하는구나 이렇게 인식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와, 우리의 주의가 어디에 머무느냐가 곧 현실에서의 중요도를 결정하는 셈이죠.
이야, 듣고 보니 진짜 무서울 정도로 강력한데요. 내 주의가 내 현실을 만든다니. 그럼 대체 뭐가 그렇게 우리 주의를 확 잡아끄는 걸까요? 이 자료에서는 딱 두 가지 키워드를 꼽았어요. 성, 섹스, 그리고 위협 공포, threat fear. 그 거리 이름 물어보는 실험 있잖아요. 그냥 마틴가 물어봤을 때보다 밸런타인가를 물어본 남성이 곤경에 처한 여성을 더 용감하게 도왔다는 거. 이거 좀 충격적이었어요. 아니, 거리 이름 하나로 행동이 그렇게 바뀌나요? 네, 그 실험이 시사하는 바가 크죠. 그 밸런타인이라는 단어가 무의식적으로 뭐 로맨스나 짝짓기 이런 거랑 관련된 생각을 살짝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뭐 남성성이라던가 보호 본능 같은 거랑 연결되면서 실제 행동에까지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는 거죠.
아,
성적인 자극은 번식과 직결되고 또 위협이나 공포는 생존이랑 바로 연결되니까요. 진화적으로 봤을 때 우리 뇌에서 거의 긴급 알림처럼 작동하는 거죠. 엄청 강력하게 주의를 끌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자극의 효과가 뭐 절대적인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상황에 따라 다른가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막 섹시한 이미지를 쓴 광고 있잖아요. 그게 제품 자체가 뭐 향수나 속옷처럼 성적 매력이랑 관련이 있으면 효과가 있겠지만 전혀 상관없는 뭐 세탁기 광고였으면 오히려 주의만 분산시키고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하하, 그렇겠네요.
공포도 마찬가지예요. 담뱃갑에 막 끔찍한 사진 붙여놓잖아요. 그렇게 강력한 공포를 줘도 그래서 어떻게 끊어야 하는지 구체적인 해결책을 같이 안 주면 사람들이 그냥 불안하니까 외면해버려요. 메시지 자체를 피하는 거죠.
아, 해결책 없는 공포는 그냥 외면하게 된다. 이거 중요하네요.
네. 단순히 겁만 주는 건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성이나 위협 말고 또 우리 주의를 끄는 건 뭐가 있을까요?
아마 가장 강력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자기 관련성일 거예요. Self-relevance.
자기 관련성이요?
네. 우리는 본능적으로 나랑 관련된 정보에 훨씬 더 예민하게 반응해요. 막 시끄러운 파티장에서도 누가 내 이름 부르면 귀에 딱 꽂히잖아요. 칵테일 파티 효과처럼요.
네네.
그 온라인 가구 쇼핑몰 실험도 재밌었어요. 소파 살 때 어떤 사람들한텐 이 소파가 얼마나 편안할 것 같으세요? 이렇게 물어보고 다른 사람들한텐 얼마나 튼튼할 것 같으세요? 이렇게 물어봤더니요. 편안함 질문 받은 사람들은 편안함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런 소파를 골랐고 내구성 질문 받은 사람들은 또 내구성을 더 중요하게 봤다는 거죠.
질문 하나로 기준이 바뀌네요.
그렇죠. 질문 자체가 주의를 특정 속성으로 확 끌고 가고 그게 아, 이게 나한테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인식되게 만든 거예요. 또 재밌는 현상이 그 차선 효과라는 건데요. 회의 같은 데서 내 발표 차례 바로 앞 사람이 무슨 말 했는지 잘 기억 안 나는 거 혹시 경험 있으세요?
아, 있어요, 있어요. 맨날 그래요. <laughs>
다들 그렇죠. 하하. 내 발표 잘해야 한다는 생각에 막 긴장하고 준비하느라 정신이 팔려서 바로 앞 사람 정보는 제대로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뭔가 끝내지 못한 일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도는 거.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하죠. 그 웨이터들 사례 유명하잖아요. 주문받은 건 서빙 끝날 때까지만 기가 막히게 다 기억하는데 딱 끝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싹 잊어버리는 거.
아, 그것도 신기하죠.
네, 완료되지 않은 과제가 계속 우리 주의를 붙잡아두는 거예요.
아, 차선 효과랑 자이가르닉 효과 진짜 공감되네요. 특히 회의 때 앞사람 말 기억 못하는 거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다행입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연상의 힘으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 생각이 사실은 다 연결돼 있다. 뭐 하나 떠올리면 관련 생각들이 막 줄줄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여기서 특히 언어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나왔어요. 그 SSM 헬스케어라는 회사가 회사 안에서 좀 폭력적인 느낌 나는 단어를 아예 안 쓴다면서요?
네, 맞아요. 의식적으로 바꾸는 거죠.
총알 포인트 대신 정보 포인트, 공격하다 대신 접견하다, 타겟 대신 목표 이렇게요. 처음엔 좀 유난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 건가요?
네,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꽤 많아요. 특정 단어는 그 단어랑 연결된 어떤 개념이나 감정, 심지어 행동 경향성까지 같이 이렇게 확 불러일으키는 점화 효과가 있거든요.
점화 효과요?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연구에서 사람들한테 범죄 문제를 설명하는데 한 그룹에는 범죄는 사회를 공격하는 야수와 같다, 이런 은유를 썼고요. 다른 그룹에는 범죄는 사회에 퍼지는 바이러스와 같다, 이런 은유를 썼어요.
네.
그랬더니 야수 은유를 들은 사람들은 범인을 막 잡아서 처벌해야 한다, 이런 강경책을 더 선호했고요. 바이러스 은유를 들은 사람들은 예방이나 교육, 사회 환경 개선 같은 좀 더 근본적인 해결책을 선호하는 경향을 보였어요.
와. 단어 하나로 해결책에 대한 생각까지 바뀌네요.
그렇죠. 사용하는 단어나 은유가 문제 자체를 어떻게 보게 만들고 어떤 해결책을 떠올리게 할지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노련한 설득가나 조직들은 일부러 긍정적인 느낌을 주는 단어를 고르고 부정적인 연상을 주는 단어는 피하려고 엄청 노력해요.
아, 예를 들면요?
항공사 같은 경우에요. 최종 목적지, final destination이나 터미널 이런 단어들이 약간 뭐랄까 끝, 종말 이런 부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듣고 보니 그러네요.
그래서 대신에 그냥 목적지, destination, 게이트 같은 좀 중립적인 단어를 쓰는 걸 선호하는 거죠. 우리가 그냥 무심코 쓰는 단어 하나하나가 생각의 방향을 미묘하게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이야, 언어의 힘이 진짜 생각보다 훨씬 세네요. 이런 연상의 힘과 관련해서 또 중요한데 우리라는 느낌, 즉 연대감, unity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이게 단순히 뭐 사람을 좋아하거나 아니면 비슷한 점을 찾는 거랑은 완전 다른 거라고 강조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차원이 다르죠.
나랑 비슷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아예 나의 일부인 사람으로 느끼는 거라고요. 책에 나온 그 동그라미 두 개 겹쳐지는 그림 있잖아요. IOS 척도. 그것처럼 나와 상대방의 경계가 막 흐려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정확해요. 연대감은 그냥 호감을 훨씬 넘어서는 아주 깊은 심리적인 연결 상태를 말해요. 아, 저 사람은 나랑 같은 편이다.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상대방에 대한 공감이나 신뢰, 그리고 막 도와주려는 마음이 폭발적으로 커져요. 거의 뭐 자기 자신을 대하듯이 상대방을 대하게 되니까요.
와.
자료에서는 이런 강력한 연대감을 만드는 두 가지 핵심 방법을 제시해요.
바로 함께 있기, being together, 그리고 함께 행동하기, acting together입니다.
함께 있기 하면 역시 뭐 피로 맺어진 가족, 혈연이 대표적이겠죠. 그리고 또 장소를 기반으로 한 유대감, 같은 고향 사람이라거나 같은 동네 사는 거요.
그렇죠. 지연, 학연 이런 것들이죠.
그 나치 시절에 유대인을 구했던 평범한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사람보다는 그래도 같은 지역에 살던 이웃을 먼저 도왔다는 통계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2차 대전 때 상하이로 피난 온 유대인들을 일본 정부가 받아들이기로 결정한 그 배경에요. 어떤 납비 한 분이 일본 고위 관료한테 가서 우리는 다 같은 아시아인입니다. 이렇게 호소해서 동질감을 자극한 게 큰 역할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정말 인상 깊었어요.
네네. 그 이야기 유명하죠.
우리라는 틀을 어떻게 만드느냐가 정말 생사를 가를 수도 있었던 거잖아요.
맞아요. 혈연이나 지연처럼 우리가 함께 속해 있다는 느낌은 정말 원초적이고 강력한 연대감의 기반이에요. 진화적으로 봐도 우리 집단 사람들을 먼저 챙기고 협력하는 게 생존에 훨씬 유리했으니까요. 우리 뇌가 이런 단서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상대를 우리라는 틀 안에 살짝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그 자체로 강력한 사전 설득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상대방은 자기도 모르게 마음의 문을 더 열게 돼요.
함께 있기만큼이나 함께 행동하기도 연대감을 만드는데 아주 강력하다고 했어요. 같이 막 행진하거나 구호를 외치거나 노래 부르는 거. 이런 신체적인 움직임을 맞추는 동조, synchronization 경험이 대표적인데요.
네, 그렇죠. 뭐죠.
특히 음악은 사람들 감정이나 행동을 자연스럽게 하나로 묶어주는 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같이 음악 틀어놓고 춤춘 아이들이 그냥 가만히 있던 아이들보다 훨씬 더 서로 잘 돕고 협력하더라는 연구 결과도 흥미로웠어요.
네, 신체적인 리듬을 맞추는 경험은 말 그대로 한 몸처럼 느끼게 만들어요. 참가자들 사이에 뭔가 보이지 않는 우리는 하나라는 끈을 만들어주는 거죠. 군대에서 제식 훈련하는 거나 종교의식에서 다 같이 노래 부르는 거, 다 이런 원리를 활용하는 거예요. 또 다른 형태의 함께 행동하기는 서로한테 개인적인 정보를 조금씩 공유하는 거예요. 상호적 자기 공개라고 하죠.
아, 상호적 자기공개.
네, 그 아서 에론 박사의 사랑에 빠지는 36가지 질문 실험이 아주 유명해요.
네, 들어봤어요.
처음엔 좀 가벼운 질문으로 시작해서 점점 더 깊은 속마음까지 이야기하도록 이렇게 설계돼 있거든요. 근데 이 과정을 거친 사람들이 놀랄 만큼 짧은 시간 안에 엄청 강한 친밀감이랑 유대감을 형성했다는 거예요. 서로 좀 약한 부분, 속마음을 드러내고 공유하는 그 행동 자체가 엄청난 결속력을 만들어내는 거죠.
와, 마지막으로 공동창작, co-creation의 힘도 있었어요. 그 스플래시 레스토랑 실험이요. 되게 재밌었는데 사람들한테 그냥 뭐 레스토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면 뭘 기대하세요? 이렇게 물어볼 때보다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조언 좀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요. 그 레스토랑에 대한 평가도 훨씬 좋아지고 나중에 진짜 가보고 싶다는 생각도 더 많이 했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왜 그냥 의견 묻는 것보다 조언을 구하는 게 더 효과적이었을까요?
조언을 구한다는 건요, 상대방을 그냥 정보 주는 사람이 아니라 이 문제 해결 과정에 같이 참여하는 파트너로 대우한다는 뜻이 담겨 있어요.
아, 파트너로요?
네, 당신의 지혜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이게 상대방 자존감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마치 자기가 그 결정에 기여한 것처럼 느끼게 만들어요.
내가 참여했다는 느낌?
그렇죠. 결과적으로 그 대상, 여기서는 레스토랑에 대해서 더 큰 애착이나 책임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 소설가 솔 벨로가 조언을 구하는 것은 그 자체로 칭찬이다. 이렇게 말했다는데 딱 맞는 말이죠. 단순히 정보를 얻는 걸 넘어서 상대방이랑 같이 뭔가를 만들어간다는 느낌. 이걸 통해서 아주 강력한 연대감을 만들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와, 진짜 방법이 다양하네요. 근데 이렇게 애써서 만든 사전 설득 효과가 과연 얼마나 갈까? 이런 의문이 들어요. 뭐랄까, 그 순간에는 어 하고 혹할 수 있는데 딱 돌아서면 어, 내가 왜 그랬지? 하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 아닐까요?
네, 그럴 수 있죠.
자료에서도 이 효과가 좀 일시적일 수 있다 이렇게 지적하면서 약속과 일관성 원칙을 쓰면 효과를 좀 더 길게 가져갈 수 있다고 했죠. 병원에서 환자가 직접 다음 예약 날짜랑 시간을 적게 했더니 노쇼가 확 줄었다는 그 사례처럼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에요. 사전 설득으로 유리한 마음 상태를 딱 만들어 놨다고 해도 그것만으로는 오랫동안 행동 변화를 보장하기는 좀 어려워요. 이때 바로 치알디니 박사의 다른 연구, 그 유명한 약속과 일관성 원칙의 힘을 발휘하는 거죠.
아, 그 원칙이요.
네. 사람들이 일단 어떤 입장을 정하거나 약속을 하잖아요. 특히 막 공개적으로 자기가 원해서 적극적으로 하면 그것과 일관되게 행동하려는 아주 강력한 동기가 생긴다는 원리예요. 환자가 직접 예약카드 쓰는 거. 이게 뭐 사소해 보이지만 내가 이 시간에 오기로 약속했어 라는 능동적인 행동을 끌어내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약속을 지켜야 한다는 내적인 압박감을 만들어요.
아하.
그러니까 사전 설득으로 마음을 딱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런 작은 행동 약속을 딱 받아내면 그 효과를 훨씬 더 길게 유지시킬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사전 설득이랑 행동 약속을 이렇게 딱 결합하는 거네요. 근데 이런 기법들을 쭉 듣고 배우고 나니까 한편으로는 좀 찜찜한 마음도 들어요.
이게 결국 사람 마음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막 조종하려는 기술 아닌가? 이런 윤리적인 질문이 생기네요. 청취자분도 아마 비슷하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질문은 정말 중요하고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모든 강력한 도구가 그렇듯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잖아요. 사전 설득 기법 그 자체는 그냥 도구일 뿐이고 가치 중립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걸 쓰는 사람의 의도죠. 치알디니 박사도 이 점을 엄청 강조해요.
의도가 중요하다.
네. 만약에 이 기술을 이용해서 남을 속이거나 뭐 부당한 이득을 챙기려고 한다면 그건 당연히 비윤리적인 조종술이라는 거죠. 근데 흥미로운 건요. 연구 결과들을 보면 이런 비윤리적인 행동이 단기적으로는 혹시 이득을 볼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실패한대요.
아, 그래요?
네. 당연히 신뢰를 다 잃는 건 물론이고 그런 부정직함이 조직 안에 막 퍼지면 결국 구성원들 사기랑 성과까지 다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윤리 문제가 그냥 뭐 도덕적으로 착하게 살자 이런 차원을 넘어서 조직이 계속 살아남고 성공하는데 직결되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라는 거죠.
비윤리적인 행동이 결국엔 손해로 돌아온다. 이거 또 기억해야겠네요.
네. 아까 잠깐 나왔던 그 의사들 손 씻기 연구 사례가 정말 좋은 예시예요. 선생님, 손 씻으시면 선생님 감염 위험이 줄어듭니다. 이런 이기적인 메시지보다 손 씻으시면 환자의 감염 위험이 줄어듭니다. 이 이타적인 메시지가 의사들 손 씻기 실천율을 훨씬 더 높였거든요.
네, 그 결과가 인상적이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두 번째 메시지가 의사라는 직업이 가진 핵심 가치, 그러니까 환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그 숭고한 약속, 그리고 직업 윤리에 직접적으로 딱 연결됐기 때문이에요. 윤리적인 설득은 이렇게 상대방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긍정적인 가치나 정체성과 연결될 때 가장 강력하고 또 오래가는 힘을 발휘하는 거죠. 결국 진정성 없는 설득은 오래 못 간다는 거예요.
와, 오늘 정말 깊은 이야기를 나눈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전하기 바로 그 직전에 상대방의 주의를 어디로 살짝 돌리고 어떤 생각을 미리 심어두느냐에 따라서 설득의 결과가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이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사전 설득이라는 이 개념, 앞으로 세상을 보는 또 하나의 재미있는 렌즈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저도 이야기 나누면서 사람 마음이 움직이는 그 숨겨진 길들을 좀 엿본 기분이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말 한마디, 정말 사소한 행동 하나가 생각보다 훨씬 큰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청취자분께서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일상생활에서 누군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주의를 특정 방향으로 슬쩍 유도하거나 어떤 프레임을 씌우려고 했던 경험 혹시 떠오르시는 거 있으신가요? 아니면 앞으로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거나 뭐 광고나 뉴스를 볼 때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을 어떻게 한번 적용해 볼 수 있을지 또는 어떻게 좀 더 비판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주의가 어떤 것을 중요하게 만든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외부의 자극이나 다른 사람의 의도에 그냥 휘둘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 스스로 주의의 방향키를 딱 잡고 나의 우선순위와 판단을 주체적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요? 정보가 넘쳐나는 이 시대에 내 생각의 진짜 주인이 되는 방법은 뭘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